올해 유월 팔일 날 경남 거제시의 민가에서 반려견 네 마리가 남성 세 명에게 한 시간 동안 비비탄 수백 발을 맞는 끔찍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가해자 세 명 중에 두 명이 현역 해병대 소속 군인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. 이 군인 두 명이 지난달에 해병대 군 검찰에 기소 의견으로 송치됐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범죄를 저지르고 군 전체의 명예를 실추시킨 이 군인들에 대해서 아직 징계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거든요. 사건이 벌어진 지 사 개월이 지났거든요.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아무런 인사조치를 하지 않고 있고요. 피의자 중 한 명은 이제 전역까지 사십 일밖에 안 남았다고 합니다. 이 사건이 아무런 사건이 아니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굉장히 반려동물 키우는 우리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. 이게 사십 일 지나서 무사히 전역시키고 하면 이제 민간에 이제 수사기관에 넘길 건데요. 징계라는 것이 꼭 기소가 되어야만 징계를 하는 것이 아니라 범죄 사실이 명백하면 비위 사실에 대해서는 징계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 이 해병대의 이 군인들 중에서 한 명은 분대장으로 승진까지 시켰습니다. 그 중에서 한 명은.
그것은 잘못된 것 같고요. 바로 시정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